일월에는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귀인의 손길이 삶의 따뜻한 봄바람처럼 스며들게 됩니다. 그동안 혼자 짊어졌던 무거운 짐이 주변의 도움으로 가벼워지면서 마음속 깊이 자리했던 불안이 차츰 평온함으로 바뀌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흐름을 그냥 지나친다면 다시 올 기회를 기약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 걱정이 끊이지 않거나 가족 간의 마음이 서로 엇갈렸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건강을 지키는 방위와 색깔, 그리고 가정의 화목을 되찾는 작은 의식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을 담은 축월이 병고년의 불기운과 만나는 아주 특별한 시작의 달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때를 땅 기운이 단단히 다져지는 시기라 부르며 뿌리를 깊이 내리는 힘이 강하게 작용한다고 봅니다. 토끼띠는 본래 목의 기운을 타고난 띠인데 이번 달 축토의 기운은 토끼의 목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튼튼한 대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사주명리학에서 말하는 재성, 즉 내가 다스리고 관리하는 에너지가 이번 달 토끼띠에게는 재물과 안정으로 연결되는 매우 좋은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은 인생의 깊은 지혜가 쌓인 시기라 이번 달에 축토가 주는 묵직하고 차분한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가 눈에 보이는 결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축토는 저장과 축적의 의미를 담고 있어 그동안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마치 창고에 쌓인 곡식처럼 이제 하나씩 보답으로 돌아옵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음덕, 즉 남몰래 쌓은 좋은 행실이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또한 소의 기운은 성실함과 끈기를 상징하는데 토끼띠의 부드러운 성품에 이런 묵묵함이 더해지면 주변 사람들이 더욱 의지하고 신뢰하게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토끼띠의 존재감이 더욱 빛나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실질적인 도움이 함께 따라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되 서두르지 않는 자세입니다. 축월은 겨울의 마지막 추위가 남아있는 시기로 씨앗이 땅속에서 힘을 기르듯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비견, 즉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이들과 마음을 나누고 협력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이 시기에 건강관리에 좀 더 신경을 쓰면 일 년 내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정리나 오래된 물건을 정돈하는 일도 기운을 맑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정화라 부르며 묵은 기운을 털어내고 새로운 복을 맞이하는 중요한 의식으로 여깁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이 축토 위에서 따뜻하게 작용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는 힘이 생기는데 토끼띠는 이 흐름의 중심에서 자연스럽게 혜택을 받게 됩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작지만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고 오래 기다렸던 일이 좋은 방향으로 풀리기 시작합니다. 사주명리학에서 말하는 식신, 즉 내가 낳고 키우는 에너지가 이번 달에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새로운 취미로 연결되며 그것이 마음의 즐거움과 작은 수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작은 변화들입니다. 누군가 갑자기 연락을 해온다거나 오래전 인연이 다시 나타나거나 우연히 들른 곳에서 좋은 정보를 얻게 되는 일들이 모두 큰 기회의 시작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우연을 신점 또는 하늘의 신호라 부르며 귀 기울여 받아들여야 할 소중한 메시지로 여깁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곡식을 보는 것도 재물운이 들어오는 좋은 징조이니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사람과의 만남이 복을 부르는 시기라 모임이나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정성껏 준비하고 참여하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벌이려는 마음입니다. 축토의 기운은 느리지만 확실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힘이라 조급함은 오히려 흐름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이는 걱정이 아니라 차분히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부터 차근차근 해결하면 오히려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 무리한 일정이나 과식은 몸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과 적당한 휴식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기운의 순환, 즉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이번 달 가장 중요한 과제이며 그것만 지켜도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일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 달인 일월은 소의 기운을 담은 축월이 펼쳐지는 시기로 대지가 단단히 얼어붙은 듯 보여도 그 속에서는 봄을 준비하는 생명력이 움트는 때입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이를 복토라고 부르는데 복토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땅속 깊이 쌓여가는 복의 씨앗을 의미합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본래 목의 성질을 타고난 분들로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듯 차분하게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지니고 계십니다. 이번 일월의 소기운은 토끼띠에게 안정된 토대를 만들어주며 느리지만 확실하게 쌓이는 재물운을 가져다줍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를 토생목이라 표현하는데 흙이 나무를 키워주는 이치처럼 이달의 소기운이 토끼띠의 성장과 재물을 든든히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믿음을 얻게 되면서 그것이 곧 경제적 기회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나 과거에 도움을 주었던 분들이 갑자기 연락을 하거나 좋은 소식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끼띠는 원래 다정하고 배려심이 깊어 누군가를 돕는 일에 주저함이 없으신 분들입니다.
그런 선한 마음이 씨앗처럼 뿌려져 있다가 이번 달 따뜻한 열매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조용히 준비해왔던 일들이 빛을 보기 시작하며 주변에서 인정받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실질적인 보상이나 금전적 대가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더라도 꾸준히 저축하고 모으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한 번에 크게 벌기보다 차곡차곡 쌓아가는 방식에 더 큰 복을 주기 때문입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재고지신이란 재물을 단단히 지키는 신의 기운을 뜻하는데 이번 달은 바로 그 기운이 토끼띠를 감싸고 있습니다. 또한 감사의 마음을 자주 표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쌓이는 신뢰가 곧 재물의 통로를 열어주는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이웃과의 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귀한 정보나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듣는 자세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미뤄두었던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매듭이 풀린다고 표현하는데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가 술술 풀리듯 막혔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문제나 서류상의 처리가 필요했던 일들이 빠르게 해결되면서 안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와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몸의 기운도 함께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만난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중요한 힌트를 얻게 되는 순간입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귀인이 찾아온다고 말하는데 귀인이란 나에게 큰 도움을 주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번 달은 특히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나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 그 역할을 해주십니다. 그분들의 조언이나 제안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평소와 다른 길을 걷거나 새로운 장소를 방문할 때 뜻밖의 행운을 만날 수 있으니 일상 속 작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진행하는 자세입니다. 소의 기운은 느리지만 확실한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면 오히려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걱정이 아니라 오히려 토끼띠에게 안정감을 주는 신호입니다. 느긋하게 기다리는 만큼 더 크고 확실한 복이 찾아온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출이 생기더라도 그것이 미래를 위한 투자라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열매를 얻을 수 없듯이 지금의 작은 투자가 나중에 큰 수확으로 돌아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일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축의 달로 땅의 에너지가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기운이 안으로 모이는 시기라고 표현하는데 이는 흩어진 복을 하나로 모으는 힘이 강해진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토끼띠는 원래 재빠르고 영리한 성격을 지녔지만 이번 달은 그 민첩함이 안정적인 땅의 기운과 만나 실속 있는 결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아래 해인 병고년의 뜨거운 불기운이 아직 남아있지만 축월의 차분한 흙기운이 그 열기를 단단하게 감싸주어 토끼띠에게는 감정적으로도 재정적으로도 안정감이 찾아오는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 시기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 애써 쌓아온 노력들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재성이 생하는 시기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돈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생겨난다는 뜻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은 인생의 경험이 풍부한 나이이기에 젊은 시절 쌓아온 인맥이나 과거의 노력들이 이번 달 예상치 못한 수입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토끼띠의 지혜를 인정하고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신뢰와 함께 금전적 보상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흐름입니다. 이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축월은 정리와 정돈의 에너지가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밀린 서류를 처리하고 끊어진 인연의 연락을 다시 해보는 것이 새로운 복을 불러오는 통로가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복로를 여는 행위라고 하는데 복이 들어올 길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한데 특히 허리와 다리, 관절 부위를 따뜻하게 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면 기운의 흐름이 원활해져 전체적인 운의 흐름도 더욱 좋아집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 이득이 생기거나 오래전 도와준 일에 대한 보답이 돌아오는 일입니다. 명리학에서 이를 편재의 기운이라 부르는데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재물을 뜻합니다. 또한 자녀나 후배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거나 가족 간의 화목한 시간이 마음의 평안과 함께 집안 전체의 기운을 밝게 만들어주는 시기입니다. 특히 식복이 강해지는 달이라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좋은 인연을 맺는 자리가 횡재로 이어지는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함께하자는 제안이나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모임이라도 그 자리에 꼭 참여하는 것이 생각지 못한 기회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음식과 관련된 자리나 전통적인 모임, 나이 지긋한 어른들과의 만남에서 귀한 정보를 얻게 되거나 사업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곡식, 금은보화를 보는 꿈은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신호이니 그날은 특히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서두르거나 조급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 축월은 천천히 단단하게 쌓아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급하게 욕심을 내면 오히려 흐름이 어긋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긍정적으로 보면은 신중하게 판단할수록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한 말 한마디에 조심하는 것이 좋은데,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무심코 던진 말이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따뜻하고 부드럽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럴수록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그 관계가 곧 횡재의 씨앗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토기운이 중심을 잡는 달로 무속에서는 땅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아 모든 것을 품어 안고 키워내는 시기라고 봅니다. 이 달의 흙 에너지는 재물을 저장하고 모으는 힘이 있어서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는 돈을 불러 모으는 기운이 함께 작용합니다. 토끼띠는 본래 나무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이번 달의 흙 기운과 만나면 뿌리를 내리듯 안정적으로 재물을 쌓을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상생이라고 부르는데, 상생이란 서로 돕고 키워주는 관계를 뜻합니다. 나무가 흙에 뿌리를 내리면 더 튼튼하게 자라나듯 토끼띠가 이번 달 토의 기운을 잘 받으면 재물운이 단단하게 커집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토끼띠에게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은 진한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흙을 상징하는 색깔로 이번 달에 토기운을 더욱 강하게 받아들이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무속에서는 노란색을 복을 부르는 색이라고 여기며 특히 곡식이 익어가는 황금빛과 연결되어 풍요를 의미합니다. 토끼띠가 이번 달 노란색 옷이나 소품을 자주 사용하면은 땅의 기운이 몸 안으로 스며들어 재물을 끌어당기는 자석처럼 작용합니다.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를 노란색으로 바꾸거나 집안 현관에 노란 꽃이나 장식물을 두는 것만으로도 돈이 들어오는 기운이 열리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색깔이 아니라 우주의 흙 기운과 교감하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토끼띠에게 좋은 색은 부드러운 갈색입니다. 갈색은 흙과 나무가 만나는 중간의 색으로 토끼띠의 본래 나무 성질과 이번 달 흙 기운을 조화롭게 연결해줍니다. 사주에서는 중화라는 말을 쓰는데 중화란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균형을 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갈색은 바로 이 균형의 색깔이어서 토끼띠가 안정적으로 재물을 모으면서도 무리하지 않고 편안하게 흐름을 타도록 도와줍니다. 갈색 신발이나 가방을 사용하면 발걸음마다 땅의 기운을 받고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부드럽게 풀려 그 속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찾아오는 가장 큰 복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흙은 씨앗을 품고 키워내는 성질이 있어서 과거에 뿌려두었던 노력들이 이제 싹을 틀고 열매로 익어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인생의 경험이 풍부한 나이이기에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맥이 이번 달 돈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복이 익었다라고 표현하는데 복이 익는다는 것은 때가 무르익어 자연스럽게 좋은 일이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토끼띠에게 사람을 통한 재물운이 특히 강합니다. 토기운은 모든 것을 품는 성질이 있어서 사람들이 토끼띠를 찾아와 의지하고 함께하려는 마음이 커집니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사업 제안을 받거나 투자 기회를 소개받거나 예상치 못한 부수입이 생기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 이는 토끼띠가 평소 베풀어온 따뜻한 마음이 이번 달에 흙기운과 만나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시기 토끼띠가 실천하면 좋은 것은 노란색이나 갈색 옷을 입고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커피 한 잔 나누는 자리에서도 귀한 정보가 들려오고 가벼운 대화 속에서 돈이 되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또한 집안을 정리하고 현관 쪽을 깨끗하게 유지하면 재물이 들어오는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특히 노란 매트나 갈색 화분을 현관에 두면 복이 들어오는 통로가 더욱 넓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옥으로 만들어진 토끼 조각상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동양 무속에서 몸의 탁한 기운을 정화하고 맑은 생명의 기운을 불러오는 신성한 돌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토끼띠에게 옥은 본인의 띠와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몸 안의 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인 축토가 강하게 작용하여 땅의 에너지가 몸속으로 스며드는 달입니다. 이 흙의 기운은 소화기관과 몸의 중심부를 다스리기 때문에 토끼 조각상을 집안의 동쪽이나 침실 머리맡에 두시면 건강을 지키는 보호막이 생깁니다. 무속적으로 이를 수호신의 개념이라 부르는데, 수호신이란 나를 대신해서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기운만 불러오는 존재를 뜻합니다. 어, 토끼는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바로 그런 수호의 역할을 해줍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붉은색 실로 묶은 황토 주머니입니다. 황토는 땅의 중심 기운을 담고 있어 오장육부를 안정시키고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를 토생금이라 말하는데, 토생금이란 흙이 금을 낳는다는 뜻으로 땅의 기운이 몸속 금기운을 강하게 만들어 호흡기와 피부 건강을 돕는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고년으로 불의 기운이 강하게 타오르는 해입니다. 이 불기운은 활력을 주지만 때로는 몸속 열을 과하게 올려 염증이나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월의 축토는 그 불기운을 진정시키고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황토 주머니를 배꼽 근처나 허리 부분에 가까이 두시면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 몸의 중심이 튼튼해져 전체적인 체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붉은 실은 액운을 막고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모으는 민속신앙의 상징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소나무 향이 담긴 천연향 주머니입니다. 소나무는 사계절 푸름을 유지하며 장수와 건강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동양 무속에서는 소나무 향을 정신을 맑게 하고 나쁜 기운을 쫓는 힘이 있다라고 여겼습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올해 예순넷의 나이를 맞이하시며 몸과 마음의 안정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일월은 추운 겨울의 중심으로 몸이 움츠러들고 기운이 안으로 모이는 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호흡기와 심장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 소나무 향은 폐를 맑게 하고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어 깊은 숙면과 안정된 심박을 돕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목생화라는 말이 있는데, 나무가 불을 낳는다는 뜻으로 소나무의 목기운이 몸속 따뜻한 기운을 자연스럽게 살려 순환을 원활하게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이 향주머니를 옷깃이나 가방에 지니시면 외출 시에도 몸을 보호받고 주변에 좋은 기운을 끌어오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